안녕하세요. 저는 9년간 중소기업을 다니다 해고당한 40대 초반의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아이들과 공룡박물관에 가서 촬영한 영상에 제 이야기를 담아봅니다. 영상을 올린 지 벌써 두 달이 훌쩍 지나가 버렸습니다. 저번 영상을 올리기 전부터 다시 취업시장의 문을 계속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다시 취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규모가 작은 중소기업에 취업해서 지하철과 버스를 두 번 갈아타고 하루에 왕복 3시간에서 4시간 걸리는 거리를 출퇴근하며 기존에 하던 업무 외에 하지 않았던 업무까지 꽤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보수부터 출퇴근까지 많은 부분이 힘들어졌지만 취업할 수 있음에 너무나 큰 감사함을 느끼고 회사에 출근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건 9년간 다니던 회사에서 해고를 당한 후 바뀌어버린 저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받아본 유튜브 수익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다행히도 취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출퇴근이 3, 4시간이 걸릴 만큼 거리가 멀어져서 가족, 자녀들과 조금이라도 같이 하는 시간이 사라져버렸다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그래도 먹고 살아야 되고 가족을 먹여 살려야 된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회사가 주는 안정감은 사라져버린 지 오래입니다. 회사에서의 성장이나 이런 것보다는 무엇이라도 해서 먹고 살겠다는 다짐으로 바뀌었고, 회사에서 안주하기보다는 앞으로 다음 스텝은 뭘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전 영상에서 다른 자격증 공부를 한다고 했는데 회사를 출퇴근하면서 지금도 틈날 때마다 동영상 강의를 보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기술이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전 어른들의 말씀이 틀린 게 하나도 없습니다. 기술이 있어야 밥 먹고 산다는 말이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네요. 지금 회사에 재취업한 지 3개월이 되었습니다. 사실 하루하루가 힘들긴 합니다. 업무와 출퇴근 때문에 힘든 것보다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계속 머릿속에 자리 잡아 다음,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생각만 계속해서 자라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회사에서 자리를 잡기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격증 공부를 하고 다른 직업을 찾아보면서 더 많은 고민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소득이 줄어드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인 것 같은데 왜 자꾸 마음이 불안하고 가슴이 조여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소득을 어떻게든 늘릴 고민을 하고 또 하고 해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는 계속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라도 해서 벌어먹고 살아야겠지요. 아직 젊은 나이인데 성공하고 싶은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누구나 다 아는 생각인걸요. 더 이상 처져 있지 않으려고 합니다. 힘을 어떻게든 내야 되는 게 가장이니까요. 제가 영상을 몇 개 올리면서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응원의 메시지부터 현실적인 조언까지 해주셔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댓글들은 다 하나하나 읽어보고 있습니다. 다만 현실적인 삶에 치여 답글을 달아드리지 못하고 있음에 죄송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영상도 많이 못 올리고 답글도 남기지 못하는 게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는 죄송할 따름이지만 영상을 못 올리고 댓글을 못 남기는 현실이 노력하면서 살고 있어서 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의 실질적인 수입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처음 올린 지 벌써 7에서 8개월이 되었고 총 10개의 영상을 올렸습니다. 두세 달 전에 구독자가 약 3,000명이 넘어가면서 수익 계정으로 전환이 되었는데 그 이후 영상의 조회수가 나오지 않아서 수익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약 두세 달간의 기간 동안 총 163달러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한국 돈으로 약 22만 8천원 정도네요. 그리고 슈퍼챗의 기능인가요? 그 기능으로 1만원을 주신 분이 계셔서 그것까지 정산되지 않았을까 합니다. 세금을 제외하고 20만 9,271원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처음 받아보는 유튜브 수입이라서 세금이 얼만큼 떼이는 건지 모르겠지만 약 3만원 정도가 세금으로 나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유튜브 수익 공개와 재취업 후 그동안에 있었던 저의 생각들을 풀어보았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냥 저의 일기장 같은 유튜브 영상인데 봐주셔서 감사할 따름입니다. 지금까지 해고당한 40대 아저씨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더 긍정적이고 흥미로울 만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